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자유대한국민회의 기도회 시간에 오늘 중요한 말씀 좀 드리고자 합니다. 이사야서 사십육 장 일 절부터 사 절까지 말씀 보면은 아주 놀라운 말씀이 나옵니다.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웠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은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우선 이사야서 사십육 장 일 절 말씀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저는 요새 중공을 보면서 이 말씀이 그냥 이대로 이루어지고 있구나 하는 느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중공, 지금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하는 말이 다른 거 아닙니다. 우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옛날 성경에서도 얘기하는 인류 최초로 등장했던 적그리스도 국가 에집트 제국, 두 번째 적그리스도 국가 아시리아 제국, 세 번째 적그리스도 국가 바빌로니아 제국. 이 제국들, 귀신들 이름이 바로 이런 벨 또는 느보 그거였습니다. 그런 것들을 섬기면서 그 국가들이 어떻게 됐습니까? 인간을 신격화했습니다. 파라오도 인간신이었죠. 산헤드린도 사실상 인간신으로 나가던 독재자였었습니다. 자기를 그런 식으로다가 여기게 하려고 몸부림치다가 결국 멸망했죠. 또 바빌로니아 벨사살 역시 자기를 신이다 해가지고 모든 제국들의 왕들 와가지고 거기다가 절하도록 이렇게 하다가 망했습니다. 언제든지 적그리스도가 등장할 때는 독재 권력을 강화시키면서 결국 어디로 가게 되느냐 하면은 자기 자신을 신격화하는 쪽으로 갑니다. 자, 이게 신도 아닌데 스스로 신이라 여기는 상태가 심리가 어디로 가느냐면 나는 진짜 신이야 하고 자기 자신을 최면을 걸어서 에, 자기는 정말 신이다라고 에, 그렇게 여기기까지 됩니다. 사람이 이제 그 꼴이 되면은 에, 그때부터 에, 자기를 신으로 여기지 않고 반항하는 사람들은 뭐 말할 것도 없이 학살을 하죠. 그리고 그런 나라가 있으면은 가서 뭉개고 맙니다. 그리고 모든 자들을 다 자기 밑에 신하, 노예, 그렇게 복종시키는 거. 그래서 그 통제 밑에 순종을 잘해서 아무 소리 안 하면 그게 평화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 인간들이 어떻게 노예화돼서 비인간적으로 변하고 사특하고 더럽고 추악하게 변하는지 그까짓 건 상관도 안 합니다. 자기 권력체제에 절만 잘하면은, 충성만 잘하면은 점수 높여주고 상도 베풀어주고 말 안 들으면 쳐 죽이고 가두고 고문하고 그렇게 통제를 합니다. 이것이 적그리스도 국가입니다. 이런 곳에서는 가장 밉고 괴로운 대상이 있습니다. 그게 살아계신 하나님 자신이 나타날 때입니다. 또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들이 나타날 때, 그 정의를 위해서는 목숨 걸고 인간들을 위해서 섬겨주고자 자기를 희생까지 하는 사랑을 베풀면서 나오는 사람들이 나올 때 가장 불편하고 가장 분하고 자기 권력 체제를 향해서 도전하는 무리들이다, 이렇게 여겨가지고 그런 여호와 하나님 창조주 신을 능멸하면서 그걸 섬기는 사람들을 죽이는 데까지 가고 맙니다. 이것을 그래서 적그리스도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 지금 이사야서에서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하는 말이 왜 나옵니까? 자기 자신을 신으로 여기는 자들이 등장하면은 반드시 어디로 가느냐면은 그, 그 거느리고 있는 악한 자들이 이 독재 체제를 끌어가기 위한, 그 모순된 체제를 끌어가기 위한 무리한 정책을 쓰고 무리한 방법을 쓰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디로 가느냐면은 밑바닥에 눌린 사람들의 저항이 나타납니다. 그러니까 짐이 무겁죠. 또 만약에 저들끼리 노예화하는 작업을 잘 했다고 합시다. 그러면 어떻게 되느냐면은 그 인간신을 충성스럽게 받들어 섬기는 자들 간의 충성 경쟁이 충성 대결이 됩니다. 또 그 인간신이 된 자는 그걸 이용해서 누가 더 충성을 잘하는가 하고 서로 대결을 시키기도 합니다. 이것이 악마 정치의 아주 본입니다. 이렇게 되면서 결과적으로 이 인간신이 된 자를 갖다 받들어 섬기는 관리체제, 예? 그 충성하는 그 권력의 무리들, 이 무리들끼리 서로들 다투다 보면은 자기들끼리 죽이고 살리고 하는 싸움이 돼서 나라가 분열이 되면서 결국은 그 최고 인간신이 된 왕을 갖다가 죽이는 데까지 가고야만 합니다. 이런 것이 바로 예, 어떤 현상이라고 하느냐면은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먹이로 삼아서 잡아먹는 꼴로 그렇게 에, 비유적으로 표현을 합니다. 뭐 그렇게 되면은 뱀, 뱀 이빨은 어떻습니까? 원래 아, 안으로 꼬부라져 있어요. 그래서 한번 먹잇감을 꽉 물면은 뱉어내지를 못해요. 그냥 삼켜, 삼켜야 됩니다. 아무리 큰 것이 있어도 그냥 삼켜야 돼요. 먹이라고 알아가지고 삼키기 시작했는데 그게 독이 있다. 그게 들어가면은 뱀은 죽는다 할지라도 뱀은 어쩔 수 없이 그때부터 이 먹잇감에서 해방될 길이 없습니다. 한번 삼키기 시작하면 삼키는 일방적인 행위밖에 못합니다. 뱀이. 뱉지를 못해요. 그래서 독이 있어도 할 수 없이 삼켜서 독과 함께 자기가 죽어버릴 수밖에 없게 됩니다. 먹이를 삼킨다는 것이 그 꼴입니다. 근데 그 뱀이 말이죠. 제 꼬리를 먹이가 없어가지고 제 꼬리를 먹이로 삼아서 한번 삼키기 시작했다면 자기를 먹이로 삼아서 잡아먹는 꼴이 되지 않습니까? 그럼 그 뱀이 어떻게 돼요? 삼키면서 자, 죽어가는 대로밖에 없지요. 그래서 원래가 적그리스도 무리들, 인간 신이 돼가지고 남을 마음대로 다스리려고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은 이와 같이 뱀이 자기 꼬리를 물고 자멸하는 그런 이상한 증후군 속에 빠지게 됩니다. 어떤 인간들이든지 나는 남보다도 천재 영웅으로서 잘난 사람이야. 그래서 나는 그 대접을 받아야 되고 나는 그런 보상을 받아야 돼. 내가 너들한테 천재 영웅으로서 베풀어주는 게 있잖아. 그러니까 너들은 나한테 보상해야 돼 해가지고 저 그 권력과 쾌락을 위해서 남을 갖다 다 이용하고 잡아삼키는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이 전부가 이와 같이 뱀이 뱀 꼬리를 삼키는 것 같은 그런 상태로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사야 선지자가 지금 벨은 엎드러졌고 느보는 구부러졌도다. 그들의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웠으니 이렇게 됐죠. 신격화된 자가 자기가 가장 높은 자리에 올라선 것 같은데 그래서 섬기는 자들 앞에 우상 숭배를 받는단 말이에요. 우상이 되면은 여기서 지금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우상들은 짐승과 가축에게 실리웠으니 너희가 떠매고 다니던 그것은 피곤한 짐승의 무거운 짐이 되었도다. 이렇게 얘기하죠. 예, 불쌍한 그 백성들한테 그 왕이 무거운 짐이 됐고 관리 체제를 책임져 가지고 세상의 모든 그 소유와 권력을 왕의 이름으로 다, 다 빼앗아 가지고 권력을 누리던 자들도 역시 그 왕을 섬기는 데 있어서 너무너무나도 짐이 됩니다. 밑바닥 노예가 된 백성들도 저항하면서 자꾸 일어나니 짐이 되고 자기들끼리도 충성서약하면서 서로들 싸우다가 경쟁하다가 서로 죽이게 되니 그것도 짐이 되고 또 왕 앞에 가면 언제든지 충성 경쟁 대상이 돼가지고 누가 더 충성을 하나 하고 왕이 이 독사의 눈을 뜨고 바라보니 아무리 충성을 하더라도요, 아무리 우상숭배하더라도 그 왕 앞에서 만족이 될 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몰래 왕을 죽이는 데까지 이르게 되는 겁니다. 이것이 이 독재 체제의 본질입니다. 그들은 그들 내부에서도 이 모양인데 그럼 외부에서는 어떻겠어요? 이런 식의 제국, 이런 식의 정복자가 등장하면 누가 좋아하겠어요? 틈만 나면은 그 제국을 무너뜨리기 위해서 모든 나라들이 합쳐가지고 연방체제, 연합체제 만들어서 달라들 거 아닙니까? 그래서 그 국경선에서는 싸움이 그칠 날이 없게 됩니다. 그들은 구부러졌고 그들은 일제히 엎드러졌으므로 그 짐을 구하여 내지 못하고 자기도 잡혀갔느니라 하는 얘기가 바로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 절에 보면은 오늘 이 말씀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그러므로 야곱의 집이여 이스라엘의 집이여 남은 모든 자여 나, 내 말을 들을지어다. 너희가 배에서 너의 어미 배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안겼고 태에서 태어남으로부터 내게 품기운 너희여 너희가 노년에 이르기까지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끌어안겠고 백발이 되기까지 내가 너희를 내 품에 안아줄 것이라. 내가 너희들을 태어나게 했고 너희들을 지었은즉 안을, 안아줄 것이요 품을 것이요 어떤 위험에서도 너희들을 구하여 내리라. 이것이 삼 절 사 절에 나오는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적으로 보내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럼 여기서 야곱의 집이요 또 이스라엘 집에 남은 모든 자요, 이 말이 무슨 뜻입니까? 야곱은 좀 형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하나님 앞에서 잘못한 것이 있어도 하나님을 섬기는 자세, 진리를 따라가고자 하는 굳센 결단, 그래서 의의 질서를 무슨 일이 있어도 지켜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 그게 뭐 그럴지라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 있어요. 야곱이라는 말이 이제 무슨 뜻입니까? 남의 발뒤꿈치를 쥐고 넘어지게 하는 자다, 그런 뜻입니다. 이 사람으로서 자기 꾀를 가지고서 자기 이익을 위해서 이런 짓도 하고 저런 짓도 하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그 야곱의 특징은 뭐냐면은 그러한 자기 잘못을 알아요. 그래서 괴로워합니다. 그리고 진리 앞에서 내가 죄인입니다 하고 엎드려 비는 자입니다. 그 하나님의 거룩하신 진리의 빛 앞에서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나를 버리지 마세요. 나를 진리 안에서 바르게 살게 해주세요. 나에게 생명을 주신 아버지여 나를 버리지 마세요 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진리 안에 자기를 구해주는 사랑이 있다는 것을 믿고 그 사랑에 의지해서 비는 자, 그것이 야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 구함을 받았다고 하는 은혜를 깨닫게 되면 이 야곱은 반드시 자기가 잘못을 범한 사람 앞에 나타나서 내가 잘못했다고 빕니다. 이 야곱이 자기 형 그 에서에게 큰 잘못을 저질렀었죠. 에서가 받은 장자권, 그걸 갖다가 아버지를 속여가지고 자기가 다 차지해버렸지 않습니까? 그런 경우가 있었기 때문에 야곱이 그런 식으로 하나님의 축복을 약탈을 하는 것, 이런 것이 잘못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래서 형 앞에서 자기가 큰 잘못을 저질렀기 때문에 한 이십여 년 동안이나 도망을 갔었지 않습니까? 그러고서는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형이 나타날 때 하나님의 심판의 칼이 자기 앞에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당신을 형이라고 하지 못하고 내가 당신을 보이네 하나님을 뵈옵는 것 같습니다. 오늘날 당신 앞에서 내가 큰 잘못을 저질렀으니 나를 벌하여 주소서 하고 동생이 오래간만에 만나가지고 형 앞에서 엎드려 엉엉 웁니다. 그때 형이 그 정을 억제하지 못하고 칼을 내팽개쳐 버리고 그 동생을 끌어 안습니다. 가슴에. 그러면서 아우야, 네가 한때 잘못해서 그랬지만 오늘날 나한테 와서 이렇게 비는데 내가 너를 어떻게 벌하겠냐. 잘 왔다. 우리 잘 만났다. 앞으로 우리들 참 형제로서 서로가 서로를 지켜주면서 잘 살아가자. 아, 이래가면서 이제 화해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바로 그 무렵이 야곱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름을 받았을 무렵입니다. 야곱이 자기 고향 땅으로 이제 돌아오게 됐는데 돌아왔을 때 형을 스쳐갈 수가 없지 않습니까? 형하고 만나야죠. 그거 풀어야죠. 근데 형을 만나려고 하니까 너무 겁이 나는 거예요. 형이 또 유명한 그 지방에, 그 지역에서는 아주 영웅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형을, 형 앞에서 자기가 칼을 맞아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형 만나기 전에 하나님한테 빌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스쳐서 지나가는, 지나가는 길손같이 그런 모습으로 지나갑니다. 야곱은 자기가 아무리 하나님한테 기도해도 자기가 범한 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도무지 자기 자신을 어떻게 거기서 용서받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기도해도 소용없다 하고 있는데 누가 나를 대신해서 기도해 줄 사람 없나 하고 기다립니다. 그랬더니 웬 사람이 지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아유, 지나가시는 어른, 저를 위해서 좀 저희 하나님 앞에 좀 대신해서 기도 좀 해 주십시오. 당신이 뭔데, 당신이 누구를 섬기는데 내가 왜 당신 신한테 내가 빌어줘? 아이, 저리 가라고. 좀 이상한 사람 다 봤네. 그러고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또 야곱이 쫓아갑니다. 제발 내 하나님 앞에서 내가 도저히 용서받을, 받지 못할 죄를 저질렀으니까 나 좀 용서받게 당신이 기도해 주시오. 아, 당신 신이 누군데 내가 기도한다고 해서 왜 들어줘? 그 신이.
저리 가라고 말이에요. 그러니까 야곱이 그 발목을 붙듭니다. 그러지 마시고 어르신, 제발 좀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당신이 이렇게 불쌍한 사람을 위해서 신 앞에 엎드려서 대신 이렇게 기도해 주면은 당신의 마음에 감동해서 우리 하나님은 자비로워서 비록 그 기도를 갖다 들어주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발 부탁합니다. 원합니다. 좀 기도해 주십시오. 이렇게 또 부탁합니다. 그랬더니 당신 신 이름이 뭐야? 그러니까 여호와 하나님입니다. 아, 그 여호와 하나님 나 그, 그 알지도 못하는 신이고 또 내가 신은 섬기는 사람은 또, 또 딴 신이 있어. 이러고 또 지나가려고. 그래 또 붙듭니다. 제발 나 좀 위해서 당신이 대신 더군다나 여호와 신을 믿지도 않는데 그런데도 이 신 앞에 나와서 당신이 기도해 주면 또 우리 하나님께서 감동하실 거 아닙니까? 당신 같은 사람을 보고서 그 참 그 신이 이상하네. 이래가지고 도대체 무슨 죄를 어떻게 저질렀길래 이러는 거야? 하면서 얘기하니까 야곱이 자기, 자기 죄를 다 얘기합니다. 그때 그 하나님의 사자가 드디어 지나가는 길손이 아닌 것을 보여주면서 오늘날 내가 이렇게까지 큰 죄를 저지르고 하나님한테 이렇게 빈다 한들 어찌 그 하나님께서 용서해 주시겠냐. 나는 그 하나님의 사자다. 사실은 네가 이렇게 죄 저지른 걸 보고 하나님께서 어찌 어, 얼마나 괘씸하게 여기는지 그걸 너한테 보여주느라고 너를 버리고 또 버리고 하는 이 모습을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거다. 너 같은 건 안 돼 하고서 또 지나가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때는 그냥 허리를 붙들고 안 놓는 거예요. 이래가지고 결과적으로 그 하나님의 사자가 야곱의 환도뼈를 때립니다. 환도뼈가 부러졌어요. 그래서 쓰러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붙들 힘도 없어. 그래서 엉엉 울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나 좀 버리지 말아주세요 하고 빕니다. 이렇게 됐을 때 그 야곱의 하나님이, 야곱의 하나님이 어찌 야곱을 버리리야. 오늘 내가 여기 지나가는 것은 너를 버리지 않기 위해서 왔다. 그러나 네가 얼마나 짙은 정성으로, 간절한 정성으로 하나님의 진리, 하나님의 자비, 그 은총을 기다리는가. 네 꾀로 하나님을 갖다가 꾀어서 너에게 은혜를 베푸게 한다든가 이런 짓을 안 하고 진실한 정성으로 하나님의 진리를 섬기고 이제는 죽을지라도 내 형 앞에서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정의를 실천하는 그 마음을 가졌는지 안 가졌는지 이제 하나님께서 너를 시험해 보니 오늘날 네 회개가 합당하고 하나님을 절대로 놓지 않고 아버지로 섬기려고 하니 이제 됐다.
네 이름을 오늘부터 이스라엘이라고 하라. 네가 내 하나님과 싸워가지고 네가 이겼네. 그래, 기도하는 정성이 그래야 되는 거야. 가봐, 네 형한테 만나봐. 걱정하지 말고. 이러고서 야곱을 형한테 보냈던 겁니다. 그래서 야곱이 형한테 와서 엎드려 절하면서 내가 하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하고 절하면서 그렇게 그 화해를 요청했던 겁니다. 오늘 이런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태어날 때부터 그 품에 안아주고 있고 노년에 백발이 성성할 때까지도 끝까지 그 발걸음을 지켜주고 결국은 그 사람이 영원히 사는데 이르기까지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신다 라고 하는 그러한 약속을 해주는 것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는 야곱의 모든 범죄를 하나님께서 용서해 줄 수 있는 그 속죄양 같은 그러한 역할까지도 하나님께서 대신 맡아준다는 겁니다. 야곱이 범한 죄 하나님께서 다 맡아서 자기가 대신 벌 받아준다 그 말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야곱을 용서해주고 야곱이 영원히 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준다는 약속이 이게 창조주 여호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야곱이 이렇게 해서 이스라엘이 됐단 말이에요. 자, 이스라엘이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과 씨름해서 이겼다는 뜻이에요. 즉 의로운 결정을 내리고 의로운 결단을 내리고 올바른 회개를 하기로 작정하고 새 삶을 작정하고 나설 때 죽어도 그곳으로 간다라고 하는 결단을 변치 않는 자세를 가졌다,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말이 뭐 하나님하고 씨름해서 이겼다는 게 다른 게 아니고 자기가 죽을지라도 하나님을 따르겠다고 하는 그 의지를 꺾지 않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마치 야곱을 버릴 것 같이 자꾸 버리고 버리고 그러는데도 죽기까지 차라리 나를 죽이고 가소서, 나는 이대로 내 이 소원을 멈출 수 없습니다 하는 그 야곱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께서 끌어안아 주셨다. 그러면서 너는 이런 마음을 가진 사람은 내가 태어날 때부터 내 품에 끌어안고 있고 백발에 성성하기까지 끌어안고 있고 죽을지라도 영원히 살 수 있는 길로 인도한다. 이것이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마, 이름으로 고쳐주면서 여기서 보면은 야곱이여 그러지 말, 그러지 않고 야곱의 집이여 그랬습니다. 즉 야곱의 가문이요, 이스라엘의 집이요 하는 게 이스라엘 족속가 그런 뜻입니다. 공동체에 대해서도, 공동체 문화에 대해서도, 국가 공동체에 대해서도 하나님께서는 그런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는 뜻입니다. 오늘날 한국이 어떠한 문제가 있다 할지라도 선하게 살기로 결단하는 것, 의를 한번 결정했으면 절대로 버리지 않고 생명을 걸고 온 나라가 그 의를 실천하기 위해서 나가겠다는 것.
이제 한국이 못 사는 나라에 가서 먹여주기 위해서 자기 모든 힘을 다 해가지고 돌봐주려고 하는 형제애를 갖는 것, 우리는 변치 않겠다. 잘 살기 위해서 애쓰는 나라들 함께 가서 동반 성장하는 거, 누가 방해를 할지라도 그 사람들을 지켜주면서 같이 동반 성장하겠다. 이런 마음을 한국이 가지고 나갈 때, 더더구나 선진국가라고 할지라도 과거에 잘못된 정복자 노릇을 하고 지배자 노릇을 하고 그리고 식민 지배를 하는 이런 못된 짓을 했던 나라들이라고 할지라도 그 나라들에게 가서 그런 식으로 남을 지배하려고 했던 거 잘못이라는 걸 고쳐라. 고치기만 하면 우리가 형제애를 가지고서 서로가 함께 앞으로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권고해서 고치기를 작정하면은 한국은 끝까지 그 나라가 고치기를 권하면서 고치기를 결단만 하면은 또다시 형제애를 나누면서 같이 잘 살겠다. 이것이 한국이 나갈 길이라. 이렇게 한국이 작정한다면 그게 야곱과 같은 사람, 그런 족속이다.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더군다나 한국은요, 과거에 남의 나라를 식민 제국주의 지배자 노릇하면서 못 살게 굴던 나라, 나라들 있잖아요. 한국은 묘하게도 그런 나라들로부터도 기독교라고 하는 이 신앙을 본받았어요. 그리고 육이오 전쟁 때는 그런 나라들로부터 도움을 받아가지고 국가가 망하지 않고 공산주의를 물리치면서 남한이라는 국가를 건설할 수 있게 됐습니다. 그래서 온 세계에서 싫어하는 식민 제국 종주국들, 유럽 국가들이죠. 이런 나라들을 온 세계는 싫어하는데 우리 한국은 고마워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그 나라들이 기독교를 전파했고 우리나라를 육이오 전쟁 때 살려줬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 세계에서 싫어하는 유럽 제국까지도 우리는 형제처럼 아끼고 사랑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 유럽 국가들, 그런 나라들, 미국이야 이제 뭐 더, 더더구나 이제 한국을 독립시키고 또 이 전쟁에서 앞장서서 또 막아주고 했던 나라니까 그건 뭐 말할 것도 없이 형제죠. 미국이 좀 한국에게 섭섭하게 하는 게 있고 좀, 좀 심술궂게 하는 것이 있다 할지라도 그까지 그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는 그냥 미국 끌어안고 처음부터 끝까지 우리는 형제다. 우리 같이 착하게 살자. 미국 너희들도 원래 신앙 가지고서 착하게 살기로 작정하고 출발한 나라 아니냐? 또 그런 신앙을 우리 한국에게 가르쳐 줬잖아. 그 우리는 그런 나라로 해서 지금 발전하고 있는데 왜 미국 너희들이 왜 또 식민 제국주의 같이 그렇게 변하고 있어? 그러지 마. 하면서 미국만큼은 끝까지 끌어안고 유럽까지도 끝까지 끌어안고 모든 세계 만민들이 싫어하기 시작하는 유럽 제국주의를 갖다가 이제는 형제로 받아들이면서 중진국, 후진국 모든 나라들이 한국과 친해지면서 다시 유럽과도 화해하고 미국을 믿게 되고 이런 식으로 하면서 새롭게 나갈 수 있게 될 때 이스라엘 민족이 위로받으면서 한국과 더불어서 여호와 하나님을 다시 되찾고 진정한 메시아, 속죄양 메시아를 다시 하나로 맞이할 수 있는 이런 자리로 나갈 수 있게 된다 그거죠. 오늘날 지금 현재 중공이 이 뱀이 뱀 꼬리를 물고 죽어가는 그런 형상을 보이지 않습니까? 아, 저 북한도 그런 모습을 하고 있잖아요. 한국을 괴롭히려고 했던 대표적인 두 국가가요, 그 꼴이 되고 있어요. 그러면은 지금 문재명 같은 사람들이 한국에서 이상한 방법으로 통치권을 약탈했다고 할지라도 그 사람들 그거 유지할 수 있을까요? 바깥에서 도와주는 자들이 있어도 이 문재명 무리들은 망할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뱀이 뱀꼬리를 무는 그런 병에 걸려 있으니까 적그리스도예요, 그 사람들은. 뭐 천주교 나가면서 하나님 믿는 척 꾸며도 실질적으로 이미 망한 프란시스코 교황같이 아주 악한 짓 했잖아요. 그리고 오늘까지도 그 마음 가지고 있잖아요, 그대로. 그러니까 이재명 씨도 제발 자기 자신을 돌보기 바랍니다. 문재인 씨도 자기 자신을 돌아보기 바랍니다. 당신네들은 지금 현재 뱀이 뱀 꼬리를 물고 자기 자신을 잡아먹는 그런 병에 걸려 있어요. 그래가지고 대한민국 통치권 이까지 거 선거 도둑질해서 표도둑질해서 국민 마음 훔쳐서, 어? 그래가지고 그 말 안 들으면 그냥 아주 인질로 잡아서 그냥 그 공포감으로 지배하고 뭐 이렇게 해서라도 끌고 가면 정치라는 거 다 그런 거 아니야? 이런 식의 철학을 가지고 당신네들이 한국을 잡아먹을 것 같이 생각하는데 아니요. 당신네들의 권력체제를 잡아먹을 뿐이고 그렇게 되면 당신네들 자신의 꼬리를 물고 당신네들이 거기서 죽어가는 것 뿐입니다. 그걸 꼭 알아야 돼요. 오늘 대한민국 국민은 절대로 당신들한테 멸망하지 않습니다. 제대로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대한민국 애국 국민들, 당신들 이기고 있으니까 염려하지들 말고 야곱의 집, 이스라엘의 집을 축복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일어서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진리의 나라는 망하지 않는 법이고 정의를 위해서 일어서는 국민들은 반드시 승리하는 법이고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뱀이 뱀꼬리를 물고 자기를 잡아먹는 병에 걸린 권력자들은 망하게 되어 있다는 이 원리, 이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도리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권을 행사하면서 세상을 통치하는 원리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대한민국이 지금 구함을 받고 있는 과정에 대한민국 국민들이 크게 깨닫게 하기 위해서 오늘날 시련을 당하고 있지만 결국은 이기게 될 줄 믿습니다. 후진국과 중진국과 선진국에게 나가서 형제 나라가 돼가지고 저들 모두를 잘못된 마음의 병은 고치고 겸손하게 대한민국과 같이 성장하겠다고 하는 모든 백성들은 같이 은혜를 베풀면서 여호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하신 통치 아래 평화의 나라를 이룩할 수 있도록 새 문을 열어가는 나라, 이것이 대한민국이 될 줄 믿습니다. 온 대한민국 국민들은 이것을 믿고 이재명, 문재인 이 사람들에게도 권면을 하면서 회개하도록 충고를 하는 이러한 당당한 백성들이 되어서 일어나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